저 좀 도와주세요.
제가 좀 바빠서요. 다른 분 찾으세요.
도와주세요.
은호가 방긋 살인미소를 짓는다.
부탁드릴게요.
사라가 거절을 못한다. 은호가 커튼을 확 당기자 사라가 끌려간다. 사라가 은호를 흘겨보고 물러서서 커튼을 팡 터는데 이번에는 은호가 끌려온다. 은호가 웃으며 커튼을 확 당기자 또 사라가 끌려온다. 사라가 은호를 노려보고 물러나더니 있는 힘껏 커튼을 당긴다. 그 바람에 은호의 몸이 사라의 품에 와락 안긴다. 사라가 멍하니 은호를 바라보다가 정신을 차린다.
아니, 무슨 남자가 이렇게 힘이 없어요?
힘 없는 척한 건데 그냥.
은호가 생긋 미소 짓는다. 은호가 커피 뚜껑에 표시를 해서 사라에게 준다.
이 근처에서 일하시나 봐요.
아니요.
다음에 또 오세요.
사라가 뒤도 돌아보지 않고 도도하게 카페를 나간다. 그러다가 걸음을 멈추고 피식 웃는다.
하, 요즘 것들 너무 저돌적이라니까.
사라가 제 품에 안겨 미소 짓던 은호를 떠올린다. 사라가 살쭉하며 커피를 내려다보는데 뚜껑에 빨간 하트가 그려져 있다.
한지 귀엽네.
발 디딜 틈 없이 어질러진 사라네 집에서 은호가 열심히 청소 중이다. 식탁 위를 치우고 소파를 치우고 거실 바닥을 치운다. 은호는 아무렇게나 던져져 있는 사라의 옷가지들을 어깨에 하나씩 걸치며 줍고 다닌다. 은호가 드레스룸으로 들어오다가 흠칫 선다. 드레스룸도 아수라장이다. 은호는 표정을 비장하게 다잡고 옷걸이에 옷을 걸기 시작한다. 은호가 깨끗하게 세탁한 수건들을 둥글게 말아서 욕실 서랍에 차곡차곡 넣는다. 은호가 돌아서다가 거울에 비친 제 얼굴을 보며 뿌듯한 미소를 짓는다. 은호가 침대 시트를 탁 털어서 매트 위에 펼치고 방향제를 뿌린다. 은호는 시트를 반듯하게 매만지고 흡족한 미소로 침실을 나간다. 사라가 백화점으로 들어간다. 주위를 둘러보던 사라가 그럼 그렇지 하는 표정을 짓고 걸음을 옮긴다. 등을 보인 하얀 셔츠의 은호가 여자들에게 시향 장미를 나눠주고 있다. 사라가 곧장 은호에게 다가간다. 사라는 은호 바로 뒤에 멈춰서서 어깨를 툭툭 친다. 사라가 돌아보는 은호를 향해 미소 짓다가 표정이 굳어진다. 은호가 아닌 다른 남자다.
드릴까요?
사라가 시향 장미를 멍하니 내려다본다. 사라의 표정에 오기가 어린다. 사라가 전화를 끊으며 거실로 들어서다가 양손에 쓰레기 봉투를 들고 나오는 은호를 보고 놀라서 딱 굳어진다.
어?
은호도 눈이 휘둥그레진다.
하, 온 동네방네 찾아다니던 게 내 집에 있었네.
은호가 멋쩍은 표정으로 살짝 고개를 숙이며 웃는다. 은호.
제가 옆에 있는 이 귀한 물건을 깨뜨렸으니 몸으로 갚을게요.
아니요. 돈으로 갚으세요.
돈이 없어서요. 제가 저거 다 갚을 때까지 입주 도우미 하겠습니다.
내가 뭘 믿고 남자를 도우미로 집에 들여요?
그동안 계속 들이셨잖아요.
그건
만족하셨잖아요.
만족은 했는데
저 신부 될 사람이거든요.
신랑 신부 할 때 그 신부?
아니요. 수녀님 신부님 할 때 그 신부요.
사라가 멍하니 굳어진다.
저 여자한테 관심 없습니다. 따라서 그쪽한테도 관심 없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도와주세요.
은호가 불쌍한 표정으로 고개를 숙인다.
안 되나요?
은호가 더 불쌍한 표정을 짓자 사라의 눈빛이 흔들린다. 사라가 거실 소파에서 서류를 보다가 집중이 잘 안 되는 듯 고개를 젓고 생각에 잠긴다.
내가 미쳤지.
사라가 머리를 긁적이고 다시 서류를 본다.
집안일에 매우 필요한 용품들입니다. 구비해주세요.
이걸 다? 근데
사라가 쇼핑 목록을 보다가 은호의 후줄근한 추리닝을 훑어본다.
대체 뭘 입은 거예요?
아, 동생이랑 사이가 별로 안 좋거든요.
그건 나랑 똑같네.
정신 사나우시면 그냥 얼굴만 보세요.
본인 잘생긴 거 본인도 알죠?
잘생겼다기보단 이쁜 편이라던데요. 다들.
얼굴색 하나 안 바꾸고 그런 말을 하네. 사람이 겸손할 줄도 알아야지.
은호가 인사하고 사라를 쫓아간다.
알바를 대체 몇 개를 한 거야? 인기로 일해요?
이를테면 공공재랄까요? 제 인기는.
지금은 사유제지. 월급 내가 주는. 내가 봤을 때 그쪽은 웃는 것도 돈 받아야 돼. 재화의 가치가 있어. 아, 칭찬 아니고 현상에 대한 평가예요?
은호가 생긋 웃는다.
돈 줘요?
아니요.
사라가 돌아서자 은호가 다시 웃는다.
바닐라 라떼 따뜻한 거 한 잔. 테이크아웃이요.
쿠폰 가져오셨어요?
아니요.
은호가 작은 초콜릿 상자를 내민다.
뭐예요?
좋은 분이시니까. 혹시 개 좋아하세요? 좋은 사람들은 다 개 좋아하던데.
은호가 생긋 미소 짓는다. 은호가 낑깡이를 안고 조심조심 거실로 나온다. 은호가 두 손으로 머리를 감싸고 있는 사라를 미안한 표정으로 내려다본다.
죄송합니다.
은호가 생긋 미소 지으며 작은 초콜릿 상자를 내밀자 사라가 어이없게 바라본다.
사육해요? 아, 내 약점이 도움이라니. 아, 화장 지워주는 기계 진짜 개발 안 되나.
사라가 스르르 눈을 감는데 누군가 화장솜으로 사라의 화장을 지우기 시작한다. 은호다.
뭐 하는 거예요?
저 이런 거 많이 해봤어요. 괜찮아요.
나 촌스럽게 벌떡 일어나고 안 그래요? 지금 손 하나 까딱하기 싫을 만큼 피곤하거든.
왜요?
그쪽 친구분 때문에
아, 둘이 헤어졌댔나?
둘이 헤어지는 거에서만 끝났으면 좋았겠는데 멋있게 헤어지는 쪽을 택하는 바람에 내가 좀 골치 아파요. 거기다가 김이사는 헛소리나 해대지. 아니, 헛소리 할 거면 지가 와서 할 것이지 뭔데 나를 부르고. 나 이런 얘기 남한테 하고 그런 사람 아닌데 내 얘기 왜 했지?
내가 다 들어주니까. 들어주는 사람이 없어서 안 한 거예요, 그동안. 내가 다 들어줄게요. 다 하세요.
사라가 눈을 번쩍 뜨고 화장솜을 치우며 일어나 앉는다.
뭐예요?
뭐가요?
나한테 바라는 거 있는 거잖아, 지금.
와, 어떻게 알았지?
나 사업하는 사람이야. 뭔데요?
돈 많으시죠? 혹시 기부 안 하실래요?
뭔 옥장판 팔듯 기부를 팔아요? 내가 기부하면 그쪽은? 그쪽은 뭐 해줄 건데?
강사라 씨가 기부하시면 저는 웃을게요. 재화의 가치가 있다면서요? 제 웃음.
은호가 생긋 웃는다.
은호가 사라 앞에 돈봉투를 내놓는다.
일한값 제하고 남은 샹들리에 값입니다.
그게 얼만 줄 알고.
최저가 검색 삼십팔만 팔천 원. 생각보다 검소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여기서 지내고 먹게 해주신 거에 대한 약소한 제 보답이고요.
은호가 작은 쇼핑백을 내놓는다.
언제 나가요?
내일요.
언제 결정했는데요?
오늘.
사라의 눈빛에 서운함이 어린다.
나가도 부르면 오나?
은호가 가만히 서 있다.
별 뜻은 없고 사람 또 구하긴 귀찮으니까 묻는 거예요. 뭐 구해도 살림 익숙해지는데 시간 걸릴 거고.
부르실 거예요? 그럼 오고요.
언제부터 알았어요? 샹들리에 값.
처음부터.
하여간에 요즘 것들 진짜 저돌적이라니까. 그래요, 그럼. 부를게요. 그때 오세요.
사라가 소파에서 일어나 방으로 들어간다. 사라가 침대 옆에 놓아둔 작은 초콜릿 상자들을 돌아본다. 그동안 은호가 준 초콜릿 상자가 서너 개 쌓여있다. 사라가 상자 하나를 집어서 뚜껑을 연다. 사라는 알록달록한 사탕 같은 초콜릿 하나를 꺼내서 가만히 깨물어 먹는다.
나를 몰라보나요? 너무 보고 싶어 한참 기다렸는데
너무 다네.
사라가 우울하게 초콜릿 상자를 내려놓는다. 사라가 출근 준비를 마치고 거실로 나온다. 테이블 위에 은호가 준 돈봉투와 쇼핑백이 그대로 놓여 있다. 사라가 착잡한 표정으로 고개를 돌리는데 식탁 위에 아침상이 정갈하게 차려져 있다. 사라가 식탁 앞으로 다가간다. 김이 모락모락 나는 된장국과 하얀 쌀밥, 계란말이 등이 놓여 있다.
아침 안 먹는다니까.
사라는 저도 모르게 눈가가 발그레해져서 핸드백을 놓고 식탁 앞에 앉는다. 사라가 젓가락을 집어서 밥을 떠먹기 시작한다. 계란말이 하나를 집어서 천천히 맛을 보는 사라의 눈빛에 만감이 교차한다.
사라는 쓸쓸히 음식을 마저 먹는다.